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
예, 뭐 와서 인사해 주시고 저기 뭐 응원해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아우, 저게 나무 자르는 소리가 마이크에 많이 들어가네요. <laughs> 무섭네. 일단 첫 번째 질문부터 감사합니다. 초보 1년차입니다. 큰 도움이 돼서 정말 다행이네요. 감사합니다. 도움 많이 되면 좋겠습니다. 약을 치기 전에 훈증기를 사용하려고 그 전에 벌이 약한 봉군을 합봉을 했는데 여왕을 찾지 못해서 여왕이 있는 상태로 그냥 합봉을 했다고 하세요. 그런데 무슨 일인지 싸워서 난리가 났습니다. 어떤 벌은 싸워서 목이 잘린 놈도 있었습니다. 합봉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요건 일단 주된 질문사항은 합봉 방법에 대한 질문인 거고요. 부수적인 게 있네요. 약 치기 전에 합봉하신 건 잘하셨어요. 벌이 약할 때 약을 쳐봤자 그 약이 제대로 퍼지질 않아서 돈만 들고 힘만 들고 큰 효과가 없어서 딱 합봉 시켜놓고 아니면 착봉을 잘 시켜놓고 약을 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합봉시키고 약 치는 그 순서는 맞았습니다. 괜찮고, 이제 합봉할 때 좀 사고가 생긴 것 같은데, 일단은 합봉할 때 싸운다는 말도 많고, 또 합봉할 때 싸워서 합봉제 무조건 뿌리고 별별 방법으로 다 합봉한다는 분들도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합봉 그냥 합니다. 아무것도 안 뿌리고 그냥 하고, 심지어는 격리판도 안 치고 합봉할 때도 있어요. 그래도 벌들이 안 싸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합봉하는 기술을 좀 더 잘 알고 벌의 생리를 좀 더 아시면은 이제 합봉할 때도 안 싸우게 될 겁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왕벌을 찾다가 못 찾아서 그냥 넣어줬다고 그러셨어요. 그 경우에는 이제 여왕벌이 두 마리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싸울 확률이 올라가고, 또 벌들끼리 싸우지 않더라도 갑자기 새로운 여왕벌이 들어와서 새로운 여왕벌의 페로몬 냄새가 나면은 기존 벌들이 흥분을 합니다. 그 과정에서 엉겨붙으면서 싸우는 게 생겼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여왕벌이 하나 더 들어가서 싸웠을 확률이 좀 높고, 두 번째로는 여왕벌을 이제 뚜껑을 열자마자 그냥 넣어주신 게 아니라 찾다가 못 찾아서 그냥 넣어줬다고 그러셨는데, 찾는 시간이 꽤나 길었을 거예요. 찾는 시간이 꽤나 길면은 무슨 일이 발생하냐, 두 통 다 열어 놓으셨을 거니까 두 통 다 도봉이 생겼을 겁니다. 이맘때는 도봉이 엄청나잖아요. 그래서 여왕벌 찾는 시간 동안 도봉이 발생했을 거고, 도봉이 발생하다 보니까 두 통 다 벌들이 흥분한 상태였을 거고, 합봉을 해줬을 때 이게 합봉을 해주는 벌인지 도봉하러 온 벌인지 구분이 안 됩니다. 그래서 한 번에 세 가지 세력, 기존 벌, 도봉벌, 합봉벌 세 가지 세력이 뒤엉켜서 싸우는 현상이 발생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마 막 목이 잘릴 정도로 싸웠을 텐데, 저는 그래서 일단 여왕벌도 그냥 넣어준 게 싸움의 원인이 되고, 또 너무 장시간 열어놔서 도봉이 일어났던 게 큰 싸움의 원인이었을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질문인데, 방송 늘 잘 보고 있습니다. 늦산란과 변해가는 계절 보온 해체, 다시 보온 이렇게 하려면 많이 번거로워서 저는 내년 9월에는, 내년에는 9월 말이나 10월 초에 왕롱의 왕을 가둬서 월동을 나려 합니다. 이 방법을 선생님은 어찌 생각하시는지 고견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선생님이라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고견까지는 없는데 일단은 가두시는 시기가 너무 빨라요. 10월 초면은 저는 너무 빠르다고 보고, 요거는 어디에 사시는지 알려주시면은 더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방송 들으시다가 이제 어디 사는지 댓글로 한번 달아주세요. 일단은 지금 어디 사시는지 모르기 때문에 평균적인 시기로 말씀을 드릴게요. 9월 말이나 10월 초는 너무 빠르고요. 정 가두실 거면은 10월 중순에 가두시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10월 초까지 너무 빠르고 10월 중순에 가두시면은 딱 맞고, 제가 그렇게 설명드리는 이유는 일단은 여왕벌을 가둘 수 있는 그 한계선도 있어요. 대부분 여왕벌을 가둘 때는 2주 이상은 잘 안 가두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여왕벌도 갇혀 지내면 일단 스트레스를 받고, 얘 넓게 막 다니잖아요. 온 소비를 헤집고 다니는 애가 갇혀 지내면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안 좋고, 두 번째는 여왕벌이 갇혀 있는 기간이 너무 길어지면은 스트레스 받아서 산란을 아예 못하는 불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 고양시시라고요? 고양시면은 일단 저희랑 비슷한 온도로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완전 파주 쪽이 아니라 좀 서울 가까운 고양시면은 제가 말씀드린 10월 중순에 가두셔도 됩니다. 파주 쪽 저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10월 초순도 가능한데, 좀 이제 파주 쪽, 파주랑 가까운 고향이 아니라 서울이랑 가까운 고향이면은, 서울 김포랑 가까운 데면은 그냥 제가 말씀드린 시기에 10월 중순에 가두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저 말씀드리면은 얘네가 너무 오래 갇혀 지내면은 산란하는데 장애가 와가지고 내년에 산란 장애가 찾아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산란 장애도 안 오고 산란도 중단시킬 수 있고 여왕벌의 스트레스도 가장 좀 적게 줄 수 있는 적절한 가두는 시기를 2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월 중순에 예를 들어서 10월 15일에 딱 가두신다 하면은 2주면은 거의 10월 30일까지잖아요. 이렇게 단순 산술적으로 계산해 보면은 그렇게 가둬놨다가 10월 30일에 모든 보온 해체하고 여왕벌 딱 풀어주시면은 추워서 산란할 일이 없기 때문에 타이밍상으로 딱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10월 중순에 가두시는 걸 추천드리고, 웬만하면은 10월 첫째 주 요때까지는 산란 받아주세요. 우리나라 기후가 계속 따뜻한 쪽으로 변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10월 첫째 주까지는 산란 왕성하게 할 때입니다. 자, 하트, 하트 다 눌러드리고 지금 실시간으로 하트 눌러드려야죠. 이제 다음 질문인데, 실습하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설명 감사드립니다. 초보신데 너무 도움이 된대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게 참 누구든지 새로 시작하는 단계가 있잖아요. 그때 도움이 되면 좋은 거니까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 응원 드립니다. 강의 잘 들었습니다. 다 응원해 주시고, 질문은 많이 없네요 이번에는. 다음 질문인데 시간이 안 되어서 라이브 방송 시청을 못했는데 6월 7월에 만든 먹이장은 냉동 보관 안하고 저온 저장해도 상하지 않고 월동 먹이로 사용 가능할런지요? 질문 주셨습니다. 일단은 냉동 보관이든 저온 보관이든 괜찮습니다. 그 저온 보관이라고 하신 거는 이 뭐라 그래야 되지, 막 고추 보관하고 사과 보관하고 이런 농업용 저온 저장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거기에다 보관하시면은 꼭 냉동이 아니라도 상관없습니다. 괜찮고요. 근데 대신에 하나 유의하셔야 될 거는 두 가지 유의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는 이게 너무 수분이 안 날아가고 물 뿌린 상태에서 저온 저장이나 냉동 보관을 하시면은 그게 좀 오히려 수분을 더 빨아들여서 발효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저온 저장 하시기 전에 충분히 어느 정도 수분을 날리고 저온 저장고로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6월 7월이면은 얘네들이 한창 선풍 작업을 할 때이기 때문에 개상 위에다가 삼상 쌓아가지고 그 먹이장을 넣어놔서 이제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이 숙성시키는 작업을 한 다음에 저온 저장고에 넣어주시면은 발효가 안 되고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유의하셔야 될 거는 6월 달은 괜찮은데 이제 7월, 8월은 지역에 따라서 감록굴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장마철 끝나고 감록굴이 들어올 수도 있는데 사양을 하지 않고 감로꿀 받은 거를 월동 때 먹이면은 배탈 납니다. 이게 일반 꿀들은 꽃샘에서 가져오는 꿀인 반면에 감로꿀은 이파리에 있는 진액을 긁어 모아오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겨울에 먹이면은 배탈을 일으키는 요인 중에 하나가 돼요. 그래서 내가 그때 만든 먹이장이 이제 감로꿀은 냄새랑 색깔로 구분이 가능하거든요. 감로꿀의 냄새나 색깔이 난다 그러면은 웬만하면 월동 먹이로 쓰지 마시고 그때 그냥 저기 다른 데다 넣어서 털어버리시는 게 좀 낫습니다. 이 두 가지만 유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월별 강의 올리는 거 11월 초순 월별 강의 올린 거에 또 질문 주신 게 있습니다. 그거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뭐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댓글 달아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옥살산 기계 쓰는 방법을 설명해 줄 수 없나요? 기계가 있는데 한 번도 보질 못했습니다 라고 적어 주셨는데, 일단은 지금은 치는 시기가 아니어 가지고 제가 이번 주는 안 쳤고 다음 주에 칠 예정입니다. 다음 주에 다음 주 목요일에, 다음 주는 목요일에 정상적으로 방송할 건데, 딱 다음 주가 치는 시기이기 때문에 다음 주 목요일에 제가 옥살산 기계 쓰는 법이랑 응애 방제 일정 계획 이런 걸 집중적으로 말씀드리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한 번에 말씀드릴게요. 영상 올려드릴게요. 만약에 다음 주까지 기다리기가 힘드시면은 유튜브에다가 옥살산 훈증기 치시면은 저희 채널에서 올려놓은 사용법이 있어요. 그거 미리 보셔도 됩니다. 일단은 다음 주에 제가 반드시 라이브 방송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